2024년 기준 대한민국은 종합적인 국력에서 강대국의 반열에 합류했다고 인정받지만, 그럼에도 한국이 웬만한 강대국마저 넘어서는 괴물같은 육군을 보유한 것은 전 세계를 통틀어 미국 다음인 1900대의 3.5세대 전차를 보유한 기갑 전력은 물론 이젠 아시아를 넘어 세계 최강마저 넘보는 포병 전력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아시아의 패권 장악을 노리는 중국이 한국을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한국이 정말 독하게 마음만 먹으면 중국을 멸망시킬 수 있는 미사일 전력 때문이며, 현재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은 공개된 것만 해도 3000발은 가뿐히 넘어서는데 이미 격차가 압도적으로 벌어진 북한 상대로는 충분하다 못해 과분할 지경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현존하는 탄도미사일의 끝판왕이자 괴물 그 자체인 현무5가 개발되면서 한반도 진출을 통한 중국의 동아시아 패권 장악은 물거품이 되었는데, 그동안 중국은 국력의 우위만 믿고 한국과의 전쟁도 불사하겠다고 선언했지만 이제는 현무5가 개발되면서 이전과는 달리 잃을 것이 차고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핵무기와 대등한 현무5에 중국에서 경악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이 한국 전쟁 당시 150만에 달하는 병력을 갈아넣어 북한을 살린 것도 모자라 지금도 딱 죽지 않을 정도로만 살리는 것은 한국을 막을 방파제가 필요해서이며, 현재 동북아를 집어삼킬 기세로 이빨을 드러낸 중국에 맞설 수 있는 국가는 중국 본토마저 위협할 아시아 최강 수준의 육군을 보유한 한국을 제외하면 전무합니다. 예로부터 한반도는 언제든 대륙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중국의 아킬레스건이었으며, 동시에 주변국들로부터 중국이라는 거대한 악에 맞설 최후의 보루였는데, 지금 한반도의 주인은 한민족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대한민국이며, 한국은 언제든 중국의 심장인 베이징까지 진격할 수 있는 최강의 육군을 보유했습니다. 한반도를 노리는 중국과 이를 목숨 걸고 막아설 한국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며, 한중 전쟁의 결과에 따라 동아시아의 운명이 갈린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닌데, 이미 중국은 한반도를 담당하는 북부 정부의 거의 모든 지상군을 배치하고 있는데, 중국 역시 한국과의 전쟁에 목숨을 건 도박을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만약 한반도에 급변 사태가 발생한다면 무려 6,000대에 달하는 전차가 주축인 중국의 기계화 군단은 드넓은 만주를 빠르게 가로질러 한반도 북부로 밀고 들어올 것이며, 북한의 제12군단을 가볍게 박살내고 끝이 안 보이는 압도적인 물량 공세로 북한의 점령은 물론 남쪽으로 진격해 기나긴 악연이었던 한국군과 끝을 볼 것입니다.
현재 한국 육군의 주력 전차인 K1 이어는 K2 흑표와 동급의 월등한 전자장비를 탑재했지만 105mm 강선포의 한계로 중국 육군의 주력 전차들에게 화력에서 크게 열세인데, 당연히 중국 육군은 엄청난 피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한국군의 방어선에 뛰어들 것이며 한국 육군은 전력 소모를 강요할 중국군의 물량 공세에 정면으로 맞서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 육군이 수십 년간 아시아 최강의 포병 전력을 보유한 것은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인데, 가뜩이나 좁은 한반도는 평지가 적어 전력이 밀집될 수밖에 없으며 불멸의 명작인 K9을 필두로 7200문에 달하는 한국군의 자주포와 견인포는 남쪽으로 밀고 내려올 중국군에게 포탄이 비처럼 쏟아지는 지옥을 선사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군사 전문가들조차 한국과의 전쟁은 최소 100만이 넘는 사상자를 감당해야 한다고 경고했지만, 그럼에도 중국 정부가 한국과의 전쟁을 피하지 않는 것은 결국 한중 전쟁이 한반도가 무대이므로 중국 본토는 전혀 피해가 없으며 14억의 인구 대국에서 그깟 100만쯤은 희생시켜도 상관없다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이 이런 오만하기 짝이 없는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동안 한국군이 보유했던 현무 미사일의 대다수가 중국 본토를 타격할 수 없었기 때문인데, 사거리가 1500km에 달하는 현무3 순항 미사일은 탄두 중량이 0.5톤에 불과해서 수백 발이 한꺼번에 명중하지 않는 이상 중국 본토에 큰 피해를 입힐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 폐지된 한미 미사일 지침은 한중 전쟁의 판도를 뒤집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되었으며, 한국은 이론상 전술핵급의 파괴력을 보유한 현무5를 개발했는데, 중국은 하늘에서 떨어진 재앙과도 같은 현무5의 존재 때문에 한반도 점령을 통한 태평양 진출이 물 건너갔으며 동아시아의 패권 구도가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현무5는 본격적으로 스텔스 설계를 적용한 최초의 탄도미사일로서 생존성을 극한으로 끌어올렸으며 발사 속도가 마하 10을 아득히 넘어서는 극초음속에 도달했는데, 현재 중국군의 방공 체계로는 요격은커녕 탐지하는 것조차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이며 이미 한국군은 현무5의 대량 양산에 돌입해 서해 인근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무5는 9톤의 탄두 중량으로 우주에 도달하기 직전인 고도 1000km의 대기권까지 상승한 다음 무려 마하 20을 넘어선 속도로 마치 운석처럼 충돌하는데, 운동 에너지는 중량과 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론상 현무5의 파괴력은 전술핵과 대등하며 국제사회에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친환경적인 핵미사일과 다름없습니다. 한국과 서해를 두고 마주보는 중국의 동북지방은 불과 1000km도 되지 않으며 수도인 베이징은 물론 중국의 내로라 하는 대도시들이 모여있는 중국 경제의 심장인데, 현무5는 반경 40km를 흔적도 남기지 않고 잿더미로 만들 수 있으며 중국군은 사거리가 3000km인데 언제 어디서 날아올지 모를 현무5의 요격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중국의 공업지대가 몰려있는 동부 해안은 중국 제조업의 핵심인데 당연히 전쟁나면 군수 공장으로 전환될 것이 유력해 현무5의 최우선 목표 중 하나이며 중국에겐 애석하게도 동부 해안엔 절반이 넘는 원자력 발전소가 밀집해 있기 때문에 동북지방의 초토화는 단순히 경제를 넘어 중국이라는 국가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즉 한국과 전쟁을 벌여도 결과와는 별개로 중국군의 피해만 걱정했던 이전과는 달리 이제 중국의 운명은 현무5를 보유한 한국 손에 달렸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닌데, 만약 동아시아의 패권 장악에 눈이 먼 중국군이 한반도에 발을 들이는 순간 한국군은 수백 발의 현무5를 퍼부어 중국을 잿더미로 만들며 철저하게 응징할 것입니다. 지금도 중국은 동북아의 전략적 요충지이자 태평양으로 향하는 관문인 한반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며 어떻게든 한국을 복종시키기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고 있지만 중국의 착각과는 달리 더 이상 한국은 예전의 최빈국이 아닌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올라섰으며 현무5는 외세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최강의 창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3분밀떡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맛있게 찾아뵙겠습니다.